스님, 우리는 왜 태어났나요?
모두가 한 번쯤 던져봤던 질문이죠. 하지만 이날 그 대답은 달랐습니다.
이유가 있어서 태어난 게 아닙니다. 태어났기 때문에 이유가 생긴 거예요. 이유를 찾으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삶은 이미 시작된 것이니까요. 우리는 태어남의 이유를 찾으며 살아가지만 사실 삶은 찾는 것이 아니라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목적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깨어난 마음은 매 순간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왜 태어났을까를 붙잡으면 우리의 뇌는 그 공허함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의미는 찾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삶은 주어진 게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를 묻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이유를 묻는 인생은 멈추지만 방향을 묻는 인생은 움직입니다.
왜 태어났나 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살아갈까입니다. 오늘 하루의 선택이 바로 당신의 이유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힐링하는 채널, 철학하는 심리학. 좋은 글을 나누면 좋은 일이 당신에게도 찾아올 거예요.